이 풀이법이 다 똑같은데, 그러니까 많이 연습을 해야 돼. 그래야 전체 구조가 보여야 되거든. 그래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하나 분석하면은 풀긴 풀어도 시간 때문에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시험은 시간 싸움이거든. 중학교 때 시간이 남았잖아. 고등학교 안 남아. 그래서 시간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연습을 해보자. 요거는 제곱이 0보다 작으니까 순허수. 확정. 순허수니까 당연히 요거는 어떻게 하겠어? 2를 먼저 해야겠지. 그럼 1 빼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2i의 n제곱 플러스 2ni잖아. 이게 순허수가 나오려면은 잠깐만 <laughs> 뭐 어쩔 수 없이 다 해야지 뭐. n에 1 넣으면은 마이너스 2i 플러스 2i니까 안 되고, n에 2 넣으면은 마이너스 4 플러스 4i니까 안 되고, n에 3 넣으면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맞네. 마이너스 8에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플러스 8i. 그러면은 16i 됐다 이거다. 그 다음에 n에 4 넣으면은 뭐 보나마나 안 되겠지? 앞에가 실수니까 보나마나. 그래서 세 번째 것만 되는 거네. N은 3의 배수래. 그러면은 될 수 있는 숫자가 3하고 7하고 쭉 갈 거 아니야. 3에서 한 번 됐으니까 어차피 4씩 증가하니까 플러스 12에서 15 되고, 다시 플러스 12에서 27 되고, 다시 플러스 12에서 39가 되겠네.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래서 40이하 자연수니까 4개. 이렇게 뭔지 알겠지? 패턴 찾으면 돼. 그 다음에 359번은 얘도 뭐 그냥 풀면 돼. <laughs> 제곱 먼저 하고 n은 나중에 냅두고, 그러면은 zn이 이렇게 되잖아. zn은 제곱을 먼저 하니까 i가 되잖아. i의 n제곱 빼기 이 제곱을 먼저 하니까 잠깐만, 분모가 2i인데 2i분의 i 마이너스 i구나. 마이너스 i의 n제곱 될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1 넣어보고 z1은 i 플러스 i니까 2i, z2는 마이너스 1, 이것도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0. 그 다음에 z3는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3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 세제곱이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i구나. 빼기 i 이렇게 마이너스 2i. 오케이 오케이. z4는 뭐 0이겠네. 아, 0 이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서 서로 다른 zn은 4개가 아니라 3개. 왜냐면 하나 둘 셋. 얘는 0은 두 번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걸로 가능한 값이래. 그러면은 이제 더해 나가기 시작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2i 플러스 0 빼기 2i 0 좀만 더 적고 2i 0 이렇게 여기까지만 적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더하면은 2i, 여기까지 더하면 똑같으니까 무시. 여기까지 더하면 0 나왔고 여기까지 더하면 0이니까 되고 여기까지 더하면 2i. 뭐 두 개밖에 없네. 2i 아니면 0밖에 없다. 그래서 총합은 2i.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될 것 같아. 특별한 거 없잖아. 이렇게 적으면서 찾아주고. 그 다음에 360번은 이게 3에 있을 문제는 아닌데 옛날에 웃긴 일이 있었어. 웃긴 일이 뭐냐면은 수능에 나왔는데 비싼 문제 아니었거든? 비싼 문제 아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정석이란 책을 사람들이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둘 했는데 마이너스가 생겼잖아. 정석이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4 빼기 m은 0보다 작고 n 빼기 3은 0보다 크다고 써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를 믿었는데 근데 이제 당연히 이거잖아. 이거 0이면은 똑같잖아 어차피. 이것도 있는데 뭔가 약간 좀 여지가 있었어. 뭔가 헷갈릴 여지가. 그래서 이제 오답 시비 붙고 막 대법원 가고 그랬거든. <laughs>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인생이 달렸으니까 한 문제를. 그러니까 정석만 너무 믿어가지고 정석에 이랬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갔었어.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네. 근데 어쨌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어쨌든 너무 당연하잖아. 왜냐면 여기 n이 3이면은 당연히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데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옮겨 같아. 그래서 주의하면 돼. 우리가 공식을 곧이곧대로 외우지 말고 성립할 때는 이거는 당연히 맞은데 이거 붙어야 돼. 알고 있지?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얘는 둘이 마이너스 안 생겼으니까 <laughs> 아 이거는 약간 머리 아프다. 일단 이거 먼저 정리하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나왔어. 잠깐만. 이거 실수하지 않았구나. 오케이. 이런 상황이 나왔으니까 m은 4보다 커야 되고 n은 3보다 커야 돼. 이렇게 적을게. 나는 이제 크고 작다 항상 작고 크고로 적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짝대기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얘는 다 되는데 그 경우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m 빼기 8도 0보다 작고 n 빼기 6도 0보다 작은 경우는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건 안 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얘 둘 다 성립해야 되거든. 잠깐만. <laughs> 잠깐만. 문제에서 꼬아놨구만. 아, 순서상이구나. 두 개를 동시에 생각하겠구나. 아, 그렇게. 오케이. 그래서 m이 되는 거는 5, 6, 7, 8, 9, 10까지이고 n이 되는 거는 3, 4, 5, 6, 7, 8, 9, 10인데 여기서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면 안 되거든. m도 8보다 작고 n도 6보다 작으면은 안 돼. 둘 다 만족하면은. 그래서 순서상 중에서 m으로 먼저 하자. m이 5면은 하나, 둘, 세 개 안 돼. 그러면은 m이 5일 때는 6, 7, 8, 9, 10 가능. 5개. m이 5일 때 5개. m이 6일 때는 역시 똑같아. 6일 때는 6, 7, 8, 9, 10 5개. 7일 때도 6, 7, 8, 9, 10 5개만 돼. 8일 때는 괜찮아. 다 돼. 8일 때는 이제 8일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다 돼. 9도 8개 다 되고 10도 8개 다 돼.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더하면은 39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이렇게 나오고, 틀려. <laughs> 잠깐만, 아니, 틀리게 나왔나? 아, 맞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61번 보면은, 아, 이거는 되게 중요하거든. 처음에 엄청나게 틀려. 왜 틀리냐? 이게 우리가 갑자기 이게 왜 나왔냐 이거지. 이제 2차 방정식 넘어간 거고, 인수분해잖아. 인수분해니까 x제곱하고 더하기 마이너스 y 플러스 k 하고 빼기, 안 플러스 하자. 빼기 2y제곱 빼기 3y 플러스 2 라고 해가지고 맞추자 이거지. 그러면은 뒤에가 인수분해가 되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2y하고 y하고 플러스 2니까 빼기 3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2하고 플러스 1 하면 되네. 이렇게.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이거니까, 아니 뭐 끝났는데? <laughs> K는 3인데? 끝났는데? 아, 끝났어, 끝났어. 근데 왜 나왔을까? 종종 이게 안 될 때가 있어. 종종 이게 안 되면은 그때 이렇게 하라고 나온 거야. 2차 방정식으로 고쳐서 요거를 근의 공식 썼을 때 x는 2분의 y 빼기 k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4ac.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b제곱 빼기 4ac니까 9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k에다가 이거 더하니까 더하기 12y 그 다음에 이거 2냐? 4ac니까 k제곱 빼기 8 이렇게 나와 있고, 요 안에 루트 안에 들어간 게 루트를 없어져야만 그 1차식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 그래서 4분의 d는 0, 판별식이 0이다. 그래서 4분의 d는 k 빼기 6의 제곱 빼기 9하고 k제곱 빼기 8이 0이다. 이걸로 풀어줘야 되는 거. 이런 상황. 그래서 두 가지가 다 되는 거라 나온 건데 문제를 잘못 냈네. 너무 쉽게 내버렸다. 그래서 마이너스 8k제곱 그 다음에 빼기 12k 그 다음에 숫자는 더하기 엄청 크네. 108? 0이야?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 이거 맞나? 잘못한 거 아니야? 아, 맞네, 맞네. K에 3 넣으면 되네. 되는데? 되긴 되는데 인수분해 어떻게 하지? 마이너스 4로 나눠야 되나? 그러면은 2k 제곱 플러스 3k 빼기 마이너스 27은 0? K에 3 넣으면 되긴 되는데 인수분해가 되나? K 빼기 3 하고 2k 빼기 6k니까 플러스 9인가? 플러스 9구나 이렇게. 그래서 k가 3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9도 있네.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풀어야 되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양수 k, 아, <laughs> 양수니까 필요 없잖아. 어쨌든 두 개 다 구하라고는 둘 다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신경 써주면 돼. 그러니까 이 방법도 있다고. 이 방법 익혀야 돼. 이거 진짜 실제 나오면 거의 다 틀려 이거는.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362번은 역시 또 반복적인 똑같잖아. 이거는 너무 똑같은데. 그래서 z는 하면은 i잖아. i니까 이거는 뭐 i의 n제곱 빼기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의 n제곱 더하기 요거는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의 n제곱 빼기 1의 n제곱 뭐 이렇게 나오겠네. 나오네. 그래서 50n제곱. 저 뭔 소리지? 50n제곱. 아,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아, 그러면 중간에 적당히 끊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n이라는 게 잠깐만, 50까지는 정해졌는데? <laughs> 잠깐만. 아, n에다가 1, 2, 3, 4 넣으라는 소리구나. n에 1, 2, 3, 4 넣어가지고 패턴 찾으면 되는구나. 그러면은 끝에가 이제 50이니까 마이너스 i, 마이너스하고 i n제곱으로 끝났어. 이렇게 끝난 상태에서 이게 이제 실수가 나오고 싶대. 그러면은 n에다가 만약 1 넣었다. 1 넣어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n에 1 넣으면은 어차피 4개 순환이니까 적어버릴게. I, 그 다음에 이거는 1 넣었으니까 플러스 1, 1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i 빼기 1 이렇게 이게 반복되겠다. 그 다음에 7 끝에는 i의 n제곱부터 이제 반복된 다음에 어차피 이건 0 될 게 뻔하니까 이게 살아있으니까 i 플러스 1이니까 안 되고 n에 1 넣으면은 n에 2 넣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는 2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 여기는 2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 여기는 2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 얘는 가능성이 아예 없네. n에 3 넣으면은 마이너스 i, 3 넣었으니까 플러스 1, 그 다음에 3 넣었으니까 플러스 i, 그 다음에 이거 이상하다. 이러면 답이 없는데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 근데 빼기 1 이렇게 어차피 없는데 이건가? 1 빼기 1 플러스 1. 아, 이거였구나. 4의 배수만 되는 거였구나. 그래서 괜히 많이 했는데 1, 2, 3 다 안 되고 4의 배수만 되고 있거든. 그러면은 되는 거는 70 이하의 자연수니까 70 이하의 자연수 4의 배수니까 4 곱하기 17이잖아. 68, 17개 이런 식으로 되겠네. 아니네, 틀렸네. <laughs> 아, 이거 왜 틀렸? 이거 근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근데 뭐 틀릴 수가 없는데 왜 틀리지? 아, 실수구나, 실수. 아, 이거 되는구나. 아, 실수. 나 0 되는 줄 알았어. 실수야, 실수. 그래서 그러면은 70이니까 여기 4의 배수는 17개. 그 다음에 이거는 70 이하야. 그럼 이거는 18개. 두 개 더하면 35개 이렇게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 그러니까 계산 잘하면 되고, 복소수는 어렵게 나올 수가 없어. 아까 실수 조건 있잖아. 그것 말고는 다 바로바로 나오고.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다 틀렸어, 이거. 내가 여러 번 얘기하는데 이게 왜냐면은 이게 그 모의고사 나왔을 때 몇 번으로 나왔냐면 15번인가로 나왔어. 킬러가 아니었다고. 킬러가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애들이 모의고사를 보고 왔는데 다 망했대. 그래서 왜 망했냐고 하니까 중간에 무조건 풀어야 되는 문제가 안 풀려서 계속 그거 잡고 있다 못했다는 거야. 이게 이 문제야. 그러니까 이사 내는 사람들도 이거는 쉬운 문제라고 냈는데 엄청 어려웠던 거고 진짜 그때 다 망했었어 애들이. 그러니까 쿨하게 넘어간 애들은 오히려 괜찮았는데 뒤에는 쉬웠거든. 요거 막혀가지고 엄청 망했는데 해볼게. 자, 이거 뭐냐면은 이거 진짜 엄청 어려운 문제야. 이거는 진짜 다 못 풀었어. 나도 바로 못 풀었어. 나도 보고 야, 뭐 그러면 어떡하냐 하면서 다 잡았는데 당연히 못 풀고 야 이게 뭐지 막 하고 계속 그랬어. 그래서 보면은 Z는 허근 세제곱은 실수인 거야. 이걸 가지고 풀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생각을 못하지 이거는. 나도 생각 못했어 그때. 해보자. 허근이니까 Z 대입해야지. 빼기 AZ 플러스 A는 0이야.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Z를 곱해. 아, 일단 정리하자. Z제곱은 AZ 빼기 A라고 고치고 Z를 곱해. 그러면은 Z세제곱 빼기 AZ제곱 플러스 AZ는 0인데 어떻게 해먹냐. 우리가 Z는 알고 세제곱은 알잖아. 근데 제곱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제곱을 갈아치우면 돼. 그러면은 이렇게 돼. Z세제곱 빼기 A하고 AZ 빼기 A 플러스 AZ가 나와. 자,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하면은 맞네. 그러면은 Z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그 다음에 Z가 있는 걸 묶어. Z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는 0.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되는 거지. 이게 바로 허수부, 여기 바로 실수부. 이렇게. 이거야. 이거 되게 별거 아니잖아. 알면 별거 아닌데 진짜 못 풀었어 이거는. 그때 전교 1등 하던 애도 못 풀었고 못 풀어서 왔고, 나도 바로 못 풀었고 그랬어. 그러니까 알면 쉽지만은 전혀 아니야. 둘 다 0, 0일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A는 1이거나 A는 0이야. A가 0이면 말이 되나? A가 0이면 말이 안 되네. A가 0이면 Z제곱 0이니까 말이 안 돼. A가 0이면은 말이 안 돼. 그래서 A는 0이 아니야. 그래서 A는 1이야. 그래서 A는 1이니까 Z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네. 문제 뭐냐? 아, A는 1이야. 이런 식으로. 풀이도 되게 적잖아. 아무도 생각 못했어 진짜. 다 틀렸고 이거는 이거 나중에 한번. 근데 이게 내가 하도 말을 많이 해서 외워버렸거든 애들이. <laughs> 나중에 한번 자기 실험해봐. 그 다음에 364번을 보면은 아 이거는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안 했네. 이거 안 하고 넘어갔구나. 아 아까 풀다가 이거 안 하고 넘어갔구나. <laughs> 자, 잠깐만 다시 돌아가자. 369번 하나를 안 했네. 기역 니은만 했구나. 디귿을 안 했구나. 디귿을 못 봤네. 다른 문제인지 알고. 그러면은 여기 했으니까 두 개 곱했는데 0보다 작대. 그러면은 그게 되는 게 지들끼리 곱해야 되네. 그러니까 Z1이 Z1과 곱하거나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나? 359번? 서로 다른이란 말은 없네. 그러니까 Z1이 그러니까 1하고 4하고 9가 서로 곱하면 되거든. 얘네들은 서로 파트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거 요놈들 3하고 7이 서로 곱하면 돼. 근데 또 얘네끼리 서로 곱하면 안 돼. 1, 4, 9끼리 서로 곱하는 게 9가지, 3, 7이 서로 곱하는 게 4가지, 두 개 더하면 13가지. 이거 맞는 거야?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복소수는 맨날 빙빙 도니까 그거 다 적어놓고 그냥 눈으로 보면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36 4번. 아, 이건 2차 방정식 뭐 마음이 편해지지 않냐? <laughs> 마음이 편하잖아. 자신 있잖아, 어느 정도. 두 실근에 너무 쉬운데? 근데? 실근의 부호가 다르고 판별식 두 근의 합이 0보다 작고 그러면은 아, 모르지 모르지. 근데 양수의 근의 절대값이 크다. 아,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구나. 그럼 두 근의 합은 2하고 k 빼기 1의 제곱분의 3하고 k 빼기 3인데 마이너스 붙어야지. 이게 0보다 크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2하고 k 빼기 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인데 0보다 작네. 이런 식으로. 이거네. 근데 어차피 분모는 무조건 양수잖아. 부호 상관없잖아. k가 1일 수도 없을 거 아니야. 왜냐면 2차 방정식이니까. 그러니까 분자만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부등식에서는 부호에 관계없는 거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요것만 보면 되니까 이거 뭐야, 가로를 어떻게 친 거야? 잠깐만. 아, 가로 안 쳤구나. 아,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k 빼기 3이 0보다 작으니까 k는 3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0보다 작으니까 k는 결국 2분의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네. 이렇게 되겠네. 정수 k의 수는 1, 2 두 개가 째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답이 틀렸네. 1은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함정. 나도 틀렸어 방금. 옛날에 이번에 대학교 이제 2학년 됐나? 3학년 됐구나. 대학교 3학년 된 놈들 중에서 배곡고 너무 옛날 거라 아마 풀 일은 없겠지만은 그때 내가 종종 얘기하는데 요거 하나 빼먹는 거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99점만 16명이 나온 적이 있어. 100점이 한 명도 없었어. 다 이거 빠뜨렸어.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면 빠뜨리게 되거든. 항상 많이 보면서 풀어요. 나도 빠뜨렸잖아 방금. 그다음에 요거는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은 얘네들 곱하는 거 말도 안 되고 서로 이제 패턴이 있으니까 거기서 딱 끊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아이고, n에다가 이제 1, 2부터 하자. F1 하면은 여기서 끝났잖아. 이거는 여기는 i에다가 i분의 1을 곱하니까 1일 거고, F2는 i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i 플러스 1을 곱하니까 2네. 이렇게 나오고, F3은 i 플러스 1 빼기 i에다가 마이너스 i, 요건 뭐냐? 요거는 마이너스냐? 1이냐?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i 세제곱분의 1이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를 곱할 테니까 어차피 얘네들 사라지니까 1이네. 이렇게 나오고, F4는 i 플러스 1 빼기 i, 그 다음에 빼기 1 이렇게 나오고, 0이네? 0이다. 0. 0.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그래서 1, 2, 1, 0이 반복되겠는데, 그래서 두 개 더하면 1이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면 되네. 이렇게 나오면, 자, 좀 적자. 잠깐만. 1, 2, 1, 0, 1, 2, 1, 0 이렇게 갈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끊어주면 되고 이렇게 끊어주면 되네. 두 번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3일 때 나오고 4일 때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그러니까 3에서 쭉 가면 되지. 그러니까 3부터 가면은 끝에가 29까지, 아니 29 아니고 20, 27, 27까지 가고 그 다음에 4부터 가면은 끝에가 28까지. 개수는 똑같겠구나. 여기 9개가 아니지. 여기는 간격이 24, 7개, 여기도 7개, 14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 특별한 거 아니고 이거는 그냥 적으면 돼. 그러니까 하도 3 나올 게 없으니까 똑같은 게 엄청 나오고 있거든. 근데 어차피 i는 4개로 충분하니까 4개 적고 천천히 찾으면 돼. 또 정리 한번 해보고. 금요일이랑 월요일까지 해서 끝낼게. 근데 오늘은 너무 많이 풀어서 아마 더는 못할 것 같은데. 풀어보고 정리하고 모르면 질문하고 그래. 네, 복소수랑 방정식은 쉽거든. 함수가 어려워. 사실은 이제.